아, 이거 어렵네. 끝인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 잠깐! 포기하지마, 지훈아. 크, 이럴 때 또 여자친구가 또 이렇게 힘내, 지훈아. 천 마을회관에 떠올려보는 거 내가 도와줄게. 차분히 기억을 더듬어보자. <clears throat> 뭐가 이상한 게 있나? 여기서? 불록한 휴대폰이 튀어나와 있었어. 무전기? 어때? 뭔가 이상한 점 있는 것 같아? 아, 이거 무전기에 뭐 이상한 점 있나 이게? 일단 아니라고 할게요. 아, 무전기에 뭐가 있나? 낚시용 가방이 있었던 것 같은데. 하나는 꽤 그렇던 낚시용 가방이 다른 하나는 평범한 배낭이었어. 음, 그때 뭔가 이상한 점 있는 것 같아. 아이고, 너무 어려운데 이거? 잠깐 생각 좀 해볼게요. 솔직히 내 생각에 낚시, 낚시꾼 가방은 딱히 의심할 게 없는 것 같아. 근데? 아, 잠깐만! 잘 봐. 이게 무전기가 여기 있다는 거는 원래 형사들이 무전기를 가지고 다니잖아요. 연락을 피하, 취하려고. 근데 무전기를 여, 여, 여기 있다, 가방에 있다는 거는 무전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였잖아. 그치? 그러면은? 그러면 그게 약간 수상하지 않나? 일단 응을 할게요. 널 믿어. 말을 형사님의 가방에 뭔가 이상을 봤어요. 바로 그 매주 형사님들이 이걸 안 갖고 있는 건 불에 타버렸기 때문이죠. 맞네! 맞아, 맞아. 내가 생각했던 거 완전 맞는 거였어요. 원래 형사, 형사분들은 이제 무전기를 항상 지니고 다니잖아요, 몸에. 근데 이 사람들은 안 들고 다녔다. 그게 문제점인 겁니다. 말해! 그건 바로 무전기예요. 정말 수사중 때는 무전기로 서로 연락하는 게 보통이잖아. 그치? 어디면 변명해보시죠. 음, 당황했습니다. 선배님, 이제 솔직히 말해도 되겠지요? 대당에 말할 필요가 없다 생각했는데. 실은 처음엔 나만 온 줄 알았어라. 그러기 땀시 무전기를 놓고 다녀버렸죠. 뒤늦게 수사명이 떨어졌다. 단순한 명령계통에 착오했던 것뿐이야. 이러면은 뭐 딱히 그렇게 말할 것도 없네요. 그런 건 처음 들어요. 못 믿겠어 당장이라도 서에 전화라도 걸어보든지 확인시켜주지. 좋아요, 걸어보죠.
바로 걸겠습니다. 전화기 여기 있죠. 음? 이 전화 아예 못 쓰게 된 것 같은데? 저는 마을겐 불이 나면서 단순히 된 건지도 모르겠고. 그러면 지금 딴 데 전화기를 확인해볼까요? 확인해봐. 성이 찰 듯하니 등대 밑에 비상전화기 있고. 그 등대 밑에 비상전화기 안 되던데? 야, 싸게 다녀오겠어라. 지훈아, 누군가 우리가 섬에 나가는 걸 원하지 않는 눈치 같지? 전화기를 다 끊겨져 일단. 그러면은 밖에 나가 연락 수단이 없다는 거예요. 상황을 지켜보자. 역시 불통이어라. 전화가 없으면 나가는 배는 없지. 곤란해. 새벽이 되기 전에 돌아갈 생각이었는데. 역시 모두 조용. 더 이상 소란을 피우면 제가 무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아주 악질적인 범인들. 하지만 기필코 잡아낼 것입니다. 아주 의지가 대단합니다. 추궁하는 분위기가 됐어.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뭐지? 동물의 또 너냐? 제가 제안해도 될까요? 당돌하다 확실히. 근데 뭐지 이거 고립 전화 범위. 나 고립부터 해볼게요. 사람들이 이렇게 통제할 필요가 있나요? 어차피 이 선생님 이제 완전 고립됐잖아요. 그건 안 될 수 있다고. 어디서 무슨 일이 생길지 알 수가 없어. 그쵸 뭐 안전 문제도 있긴 하지만 네. 아무리 고립됐다 해도 예, 섬이니까. 음. 그러면 이제 바로 전화해보겠습니다. 제가 외부와 연락할 수 있는 방법 알아요. 정말인가? 제가 찾는 교수님이 휴대폰을 가지고 있거든요. 맞아, 아까 검은데서 신호 가는 것도 확인했었지. 교수 찾는다 확실히 시간 낭비할 필요 없게 그 사망 가능성이 걸리지만 그러니 없게 바라죠. 사망하셨더라도 섬 안에 계실 거예요. 근거는? 그치, 신호가 걸렸거든. 그건 직접 확인시켜드리겠어요. 배로 저가를 전화 신호 추적하면. 아, 안되네 이건. 바다! 그러면 이 근처 해류는 독특해서 임진왜란 때도 이용됐었죠. 엉뚱한 소리 하는 건가? 너도 섬에 이상... 야, 이러고 내가 어떻게 알아! 익사체가 있다면 섬의 해안에서 발견됐을 거예요. 익사하지 않으셨다면 더더욱 섬에 계실 가능성이 높고요. 그를 무슨 사연 때문이죠? 흰꽃의 저주 연구를 위해 이 섬에 오신 거니까 그 과정을 따라가 보면 될 거예요. 제 의견은 생각이 다르다네요. 강력범죄 누가 개입했다는 질문.
교수 추적, 범인 수사. 저는 일단 지훈이니까 지훈이를 교수를 추적하자 했으니까 저는 교수 추적할게요. 범인 수사는 어차피 재혁이가 말한 거니까 저는 교수 추적하겠습니다. 그쵸? 간판과 지도 너무 정확히 들어맞았어. 진짜 사라지게 될 거야. 근데 재혁이도 맞는 말이에요. 예. 한시가 급하네. 굳이 다 같이 이동하면 신경 쓸 필요 없지 않나? 근데 얘는 무섭진 않냐? 이 사람이 자 너 혼자는 길도 모르고. 그냥 재혁이 쟤 혼자 맘대로 하그래. 지난 아깔레 또 삐졌나 보네 계속. 몇 번 와도 잘 안 돼. 어디 섬 어디에 있든 등대는 보이더구만. 위험한 상황이야. 개인 행동은 그냥 민혁 형사 나의 감시에 붙게 될 거야. 야, 그 야근은 저 학상이랑 솔, 솔직. 뭔 말이냐 이거. 솔, 학상이랑 솔천이 사투리 모르겠다. 밖을 부탁하네. 야, 그거 같이 나갑시다. 방공이라 좀 쐬고 오게. 계속 여기 있어 아주 그냥 조금이 쑤시는 말이지? 아저씨로 나간다고라? 길 찾는 건 내 전문이니까 같이 가면 섭섭치 않을 거요. 그러면 그렇게 하시오. 동료분들 같이 나가실라요? 아, 음, 그럴까? 이렇게 다 떨어졌네요. 교수님 찾으니까 이승, 한테 나갈 거고. <clears throat> 이장집 지하라는 단서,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해보자. 이장집 지하면 여기죠. 복도만 있을 뿐 지하실은 보이지 않는다. 잠깐 너희들 얻은 그 단서라는 건 나도 좀 알고 싶군. 음, 어쩌지? 괜찮지? 어, 어차피 따라올 텐데. 그냥 우리가 아는 대로 말하자. 그러니까 우리도 확실히 아는 건 없는데 이장집 지하에 뭔가 있대. 그렇군, 알겠다. 끝이야? 수술한 게 원래 그런 법이지. 아하. 납득했으니까 다행이구나. 어, 뭐야? 어? 뭐야? 가스다, 가스가 나오고 있어. 킥킥, 뭐야, 숨 막혀. 콜록콜록. 누가 좀 어떻게 좀 해봐. 당황하지 마라. 침착하고 방법을 찾아보자. 이 책장이 수상해. 지훈아, 뒷판이 이상해. 장치가 있나 보군. 아, 퍼즐인가 보네요.
오케이! 열었다, 드디어! 열었어! 네, 시간 좀 걸렸지만 일단 열었습니다. 어떻게든. 치사장 비는 공간이 있었어. 역시 뭔가 있었어. 신기한 거 알겠지? 가스 피하는 게 우선이다. 가자! 지하실에 숨겨져 있을 줄은. 왜 이곳에 관련된 메시지 남겨졌을까? 지훈아, 가스가 여기까지 내려오고 있다. 공기보다 무서워서 그런 거야. 무거워서 그런 거야. 지그지그. 어, 아까 그거다. 다르다고? 더 옛날 건가 봐. 어, 그러네. 여긴 꽃이 그려져 있지 않네? 콜록콜록. 뭐야, 어서 환기를. 아까보다 창고? 내려오는 계단이 좀 길다 했더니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었군. 여기를 통해 밖으로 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높이가 있어 보이니 그냥 내려갈 수는 없을 거다. 당장 이 창살을 제거하는 것도 일일 테고 말이야. 음. 새 창살만 때문에 저리 나갈 수 있을 텐데. 이게 뭐지? 코드가 빠져있어. 끼워보지 뭐. 아니네. 빈 공간 있는 것 같은데. 육강다산데 확인할 수가 없어. 황산구리야. 황산이 있던 좀 황산. 어? 인산. 황산. 섞으면 되나? 섞어보자. 실패네요. 몰라, 다 가져봐. 열쇠? 어, 뭐야. 아까 그 지도네요? 표시된 곳이 달라. 그림 있네, 여기. 위 지, 이 지도가 가리키는 곳에 가보면 알 수 있으려나. 지도 일단 획득했습니다. 그 지도 말인데 왜, 왜 그래. 수사에 도움이 되겠다고. 빼앗겼다. 이 와중에도. 부피가 깨끗하게 매들 묶어 사용하기 무리가 있어. 그럼 자르면 되지. 오케이, 시트 획득했고요. 일단은 창살을 어떻게든 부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아, 잠깐만. 어? 안 되나?
이거 뿌리면 되냐? 뿌리고. 아하. 인사 또 뿌리면 되나? 오케이! 이거구만. 그리고 시트 여기다 묶으면 되겠죠? 그렇죠. 시트가 안전에 묶였는지 몰라. 여자를 보내기 전에 확인차 남자 한 명 보내지. 그건 당신이 하는 거 아니고 경찰인데. 좋소, 내가 먼저 내려가지. 안전히 확인을 위해서 여자들 내려보내도록. 지나요. 알았어, 너희들 조심해서 내려와. 내려가는 소리죠, 지금. 당연히 모두 무사히 내려갔다. 이제 서연이를. 저리 비켜! 와, 그 와중에 진짜. 뭐야, 저 아저씨. 야, 돼, 저, 저 사람 돼지 아니냐? 아! 으아! 아, 봐봐. 몸무게 제일 무거운 사람이 먼저 가, 내려가, 내려갈까 그렇지. <clears throat> 수면가스? 정신, 조금만 더 버티자, 소연아. 나갈 방법이. 이가 가스가 떨어져 수면가스인가 보네. 계속 졸리다 하는 거 보니까. 윗점을 다시 살펴봐야겠어. 가스가 나오더만. 열어볼 테야. 일단 손전등 얻었습니다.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한번. 아, 따가! 뭐, 저, 야, 뭔 집일래 전기까지 흐르냐? 대체? 이거 대체 뭐 하는 곳이냐? 이런 저기, 어? 아까 여기 처음에 파이프 고장나지 않았었, 않았었나요? 이렇게 빠른 시간 고쳐놓네? 시간 뺏기지 말지. 열쇠가 없, 열, 열쇠 이거 해놨지? 오케이. 뭐지? 클립? 서류 정리할 수 있고, 클립을 펴서 철사점을 사용할 수도 있겠고, 또 어렸을 때 이걸 콘센트 꽂으려다 혼난 적도 있었는데 마음이 다 풀려. 콘센트라 하면은 하나 있습니다. 콘센트. 네, 이거죠. 윽? 왜 그래 지훈아. 아까부터 자꾸 발에 채이던 게 있어. 저, 전기 코드? 모양도 이상해. 고압전류용일 거. 자가발전 시설 관련 있는 게 아닐까? 이게 뽑힐 때가 전기가 안 들어오는 거 아닐 텐데. 아니던데. 따로 고압전기 쓸 일이 있을 때만 꽂아서 쓰는 건가? 분명히 이 코드를 그냥 꽂고 뽑는 걸로는 전기를 차단할 수 없다는 사실이야. 클립! 어, 뭐야! 전기저항이 작은 클립 덕분이야. 순간적으로 전류가 커진 탓에 쇼트가 된 것 같다. 손전등은 아야.
그래줄래? 이제 어떻게 할 생각이야? 아, 그러니까 그거네. 정전되게 만든 거네, 이게. 경보장 해제되는지 확인해보는 게 좋겠어. 아, 그러니까 이게 그거네. 원래 고압 전류인데 클립으로 저항을 낮게 해가지고 모든 걸 다 정전시켜버린 거네. 어, 저항이 적게 흐르게. 나올 수 있나, 이제? 뿅. 오미야. 이문 자동으로 다, 뭐야? 못 봤는데? 괜찮아, 서연아? 응, 지훈아. 안 다쳐서 정말 다행이야. 아, 자동문에 다쳐서 서연 다칠 뻔한 것 같네요, 이건. 복구되면 다 문이 다시 잠겼나봐. 사람들은? 우리 기다리고 있을까? 나가보자. 나갑시다, 일단. 어? 깨졌네, 도자기가 갑자기? 깨졌었네? 어, 네, 시, 살벌, 음, 이건? 아까 우리가 매달았던 시트조 같은데. 그 아저씨 이를 건너간 건가? 그럼 다른 사람도 같이 있겠네. 어서 가보자. 이거 아까 간판이네, 그거. 아까 분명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거 마을회관 앞에 있던 이 간판 아니야? 이걸 떼어서 다리를 쓰다니. 건너할 만큼 다급한 일이 벌어진 건가? 일단 가겠습니다. 여긴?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어둡지? 지훈아, 왜 그래? 지훈아. 뭐야? 머리 깨질 것 같아. 일어나 보니까 이상한 집인데요? 여긴 어디지? 서연아 괜찮아? 어, 서연이가 없어. 내가 왜 이런 곳 혼자서. 서연이 여기 없는 게 분명해. 나가서 찾아봐야겠다. 바로 나갈게요. 뭐야, 잠겨있어? 여기밖에 없잖아. 덜컹덜컹! 왜 안 열리는 거지? 잠금장치가 있나? 살펴봅시다. 아, 고, 고리가 있네. 빼, 이거. 섬중아 있는 집 중 하나? 이 앞에서 정신이 없었어. 서연이가 날 집안에 옮겨준 건가? 그럼 서연이 어딨어? 서연아! 서연아 어딨어? 엄마? 불빛? 서연아 너 거기 있어? 가보자! 서연아! 정말 무슨 일이? 누군가 있어. 네, 이렇게 해서 하얀섬 이 장 끝났습니다. 자, 저는 이제 다음 편에 삼 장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역시 이제 슬슬 뭔가 진행되는 느낌이죠? 이제는 뭔가 이제 쫄깃쫄깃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이제 여기서 갑자기 서연의 비명소리 이렇게 나오네요. 자, 저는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자, 가시는 김에 구독과 추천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삼 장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빠빠이.